동굴 아니야? 아닌가? 자, 나가는 데를 찾아야 돼, 이제. 벽에 붙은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 나중에 리튬이 또 필요하면 옵시다. 내가 방금 올라왔던 데잖아. <laughs> 동굴이 여기저기 다 연결이 돼 있구나. 최소한 길을 잃어버리진 않겠네요. 진짜 주머니가 없어요. 인벤이 가득 찼어요. 인벤토리 너무 좁다. 자, 여기로 떨어지면 죽겠지? 여기로 떨어지면 죽어. 자, 달리자. 나가는 길이 저긴가? 내가 올라온 길이 여긴가 봐요. 어? 아야! 여기 지름길 맞아? 길인 거 맞아요, 여기? 아닌가 봐. 차차차차 됐어. 자, 이제 불이 필요 없어. 혹시 이런데 바닥에 아까처럼 유물이나 이런 게 떨어져 있는지 봅시다. 아, 지금 자리가 없어. 또 있어. 야! 야, 임마. 이리 안 와? 좀 이따 올 거지, 또. 자, 대충 둘러봤는데 단 건 없네요. 어? 뭐야, 얜 또? 아, 또 이상한 동굴이 있어. 아, 이런 곳이 있었어요, 진짜. 맞아. 이런 곳이 있었어. 이런 곳이 있었어. 뭐 아무것도 없네요. 이 밑에도 커다란... 아, 여기 왠지 무서운데?
길 잊어먹는 건 아니겠지? 아, 무서운데? 뭐 이렇게 넓어? 아, 이런. 나 무서워서 안 되겠는데? 아이, 어디야? 내가 온 데가 어디야? 내가 온 데가 어디야? 큰일 났다. 길 잊어먹었다. 숨 막혀 죽을 뻔했다. 내가 온 데가 어디지? 여기 아마 뭐가 있을 텐데 내가 메시지를 안 봐서 그런가? 그새 또 밤이 됐군요. 어머. 얘 지금 여기 앉아 있었나요? 밤이 돼서 앉아 있었어. 자, 바닥에 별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주술 만한 거. 석판 두 개가 다인 것 같아. 뭐 흘리고 가는 거 없지? 아, 중요한 걸 잡았으니까, 들었으니까 저장을 하고. 아, 이 바이크 깨물, 너 깨물이지? 어디 갔어? 저거, 저거, 저거. 성질 나쁜 거. 자, 집에 갑시다. 집이 어느 방향이냐? 오로라, 오로라, 오로라. 저기다. 제가 밑바닥도 뒤져야 되는데 이 밑바닥을 뒤지다 보면요, 반갑지 않은 사람을, 사람이 아니지, 반갑지 않은 애랑 만나야 돼요. 그래서 <laughs> 아직은 준비가 안 됐어. 이 밑바닥에도 레비아탄이 살아요. 이 소리는 리프백 소리고 얼굴처럼 보이네. 아이고, 또 부딪히겠다 나랑.
시모스 속도가 느려진 것 같은데 이렇게 느릴 리가. 이거 스쿠터 속도인데 이거? 너무 느려. 저거. 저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저거 이빨 주워야 되는데. 일단 나가. 기다려, 기다려. 어디 가서? 아, 소지품. 아! 아이, 나중에 줍자. 아, 저거 소지품이 가득 차서 안 되네. 와, 시모스야. 이 속도를 이거 어떡하니. 업그레이드가 있어서 이게 너프된 걸까요? 이게 뭐야, 속도가. 스쿠터가 비슷하겠는데? 여기 내가 왔냐? 아닌데? 처음 보는 데인데? 저건 있는 거. 저거 뭐야? 신호기! 신호기를 찾았어. 신호기 완성했다.
New blueprint acquired.
자, 신호기를 완성했어. 여기 어디야? 저거 뭐지? 쓰레기통이다. 여기다 버리면 물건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없어져요.
New blueprint acquired.
자, 또 없나? 아, 미안해, 시모스. <laughs> 미안해. 파편이 요거 조금이 단가 봐요. 쓰레기통하고 신호기, 그리고 저기 시글라이드. 시글라이드 맞나? 중력건인가? 진짜 나 그냥 시글라이드라고 생각했는데. 맞아, 시글라이드. 확실히 하고 가야지 찝찝하지가 않아요. 자, 집. 느려라, 느려라.
지형이 아주 예쁘다, 여기. 스노클링 하기 좋겠어. 저 빨간 건 뭐지? 응? 왜 빨간 게 뜨지? 아, 밑에 있는 거 그거 표시구나. 자, 집이다. 임시본부. 자, 불 끄고.
Welcome aboard, Captain.
그래요. 아, 동광석은 없어. 금이다. 금 집어넣고 리튬. 리튬을 아주 많이 가져갔네. 기지를 짓게 되면 보강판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리튬으로 발라야 하거든요. 그래서 리튬도 많이 필요하고, 납은 아직 어디 쓰이는지, 다이아몬드, 빈 곳, 빈 곳, D라고 써있네. 다이아몬드를 여기다가 다이아몬드 두 개 남겨. 그거 만들어야죠. 그거 절단기, 한연키, 한연키. 절단기. 절단기, 다이아몬드 2개, 배터리 하나, 티타늄, 동굴 유황. 티타늄 몇 개여서 2개 일단 들어. 이거 뭐야? 은광석 당은 뭐냐? 네 맘대로 납당은 뭐야? <gasps> 이게 뭐지? 리튬 당 뭐야 이거? 버그지? 이게 뭐야? 누구 맘대로 이름 바꾸랬어. 웃기는 애들이네. 뭐 당이야 왜? 내가 다이아몬드 쓴 거 잘못 썼다고 지금 다 이렇게 되는 걸까요? 리튬당? 여기 뭐 정치하는 사람들 있나? 내가 다이아몬드 쓰다가 망쳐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보기 싫으니까. 아니, 열지 말고 이름 클릭. 리튬. 넌 당이야 그냥. 이거는 이름 쓰지 마. 이름을 안 써도 된. 당보관함은 뭐니? 당보관함은. 심각하네. 아, 버그가 있네.
아, 폭파고기. 유황. 절단기 드디어. 자, 절단기가 있으면 이제 붉은 산호지대에 가서 화분을 아직 못 얻었다. 기타에다가 얘는 씨앗은 숙성돼도, 어머, 자리가 없네. 어차피 먹어야 돼. 고기는 잡아먹고, 너 여기 잠깐 있어. 내가 화분을 스캔해서 오겠어. <laughs> 영양이 마이너스 21 먹진 않을 거고. 이거? 이거 어디다 두지? 중요. 중요. 물품. 됐어. 유물. 그리고 100%, 100%. 아니야, 물고기는 잡아먹어야 되고. 티타늄은 넣어놓고. 나 저 조명탄도 필요 없는데. 괜히 자리만 차지하네요. 조명탄이고 뭐고 이거 다 갖다 치워. 아이고, 중요 물품인데 이거. 기타. 이거 빼. 물고기 있다. 이렇게 구워놓지 않으면 얘네들가 상하지 않아요. 얜 기타가 맞아. 근데 티타늄은 왜 여기 있어? 그러면 이 물이랑 이것도 여기서 뺍시다. 여기다 넣어놔. 물 한 병 들고 다니고 영양바 하나 넣어놓고 소화기 넣어놓고. 아, 이 쓸데없어. 신호가 왔다고 난리네 아주. 내가 신호를 일부러 안 보는 건데요. 보러 갑시다. 열량, 아니야, 이건 차라리 물을 만드는 게 나아. 먹고, 마시고, 티타늄은 넣어놓고, 왜 이상한 데 자꾸 들어가 있지? 들고 다니고, 저장. 좋아.
예, 전력 체크를 안 했어요, 내가.
Welcome aboard, Captain.
81. 아직 망가진 데는 없고. 이제 절단기가 있으니까 밥을 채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미안해. 자꾸 나 때문에 부딪혀. 얘 25밖에 없어. 어떡하냐. 피퍼, 여기 있다. 한 마리만 더. 내가 얘네 씨를 말리고 있네. 얘들아. 얘들아, 어디 갔냐? 얘도 잡을까? 됐어. 이 근처에 그 지열 거기가 있나 보다. 소리가 들리네. 나는 음악 소리가 왜 안 나오지? 잠깐만요. 음악 소리, 해상도, 시야, 소리, 음악. 나 시작하고 지금 음악 소리 못 들었어요. 환경 소리 크게 들리는 건 크게 들어야 돼. 이건 내가 시스템에서 줄여놨어요. 내 목소리보다 커서. 이상한데? 두 마리 정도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발열칼이 있으면 아무 지역에 가서 그 떠다니는 물고기들 이렇게 그으면 바로 구워지거든요. 이 3D 프린터가 없어도 돼요. 그래서 밥 먹기 좋아요. 아우, 이거 한 마리 먹었는데 32 맞아. 그럼 좀 이따가 먹어치우면 되죠. 아, 이거 신호를 하나 보자. 붉은 산호지대 갈 거면 썬빔이다.
Aurora, this is Sunbeam again. We just picked up a massive debris field at your location.
이런 썬빔 피하려고 그랬는데.
I didn't know how bad, how many of you, I didn't know. We're now en route to your location.
얼마나
We're gonna bring you home. Sunbeam out.
Bring you home.
What else can I say?
내가 집으로 뭐?
The only time I parked a rig this big on a rock that small was in VR. And I blew it. It's a bad option, all right, but so are all the others.
Sunbeam out 했는데 꺼졌는지 모르고 얘기하는 거, 아니 안 꺼졌는지 모르고 얘기하는 것 같아. 저번에 그 메시지가 그랬어요. 그죠? Sunbeam 이건 어디 들어가 있지? 여기 안 들어가 있네? 오로라 이건가? Sunbeam out.
아무튼 집에 데려다 주겠다. 우리가 너를. Your locate, 너의 위치를, 내가 어디 있는지 위치를 모른다 뭐 이런 건가? 뭐를 내가 새로 만들었길래. 아, 신호기. 오케이, 신호기. 맞아, 신호기. 파편. 파편이나 혹시 중요한 게 있을 수 있어. 신호기 만들어야지. 여기 뭐 있나요? 내가 다 비워놨어. 신호기, 신호기. 본부, 본부. 신호기. 여기 없네? 아, 여기 있다. 구리 하나, 티타늄 하나.